오늘은 뜨거운 감자 우리 기술이 급등한 이유인 마누가 프로젝트로 인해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죠. 도대체 마누가 프로젝트가 뭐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우리 기술 주주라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제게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 마누가 프로젝트는 간단히 말해서 미국 원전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한 야심찬 프로젝트예요. 미국 정부가 원전에 막대한 투자를 한다고 하니 관련 기업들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기술은 마누가 프로젝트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소식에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기술이 왜 이렇게 큰 수혜를 받는 걸까요? 마누가 프로젝트는 단순한 한국과 미국의 원전 건설 협력을 훨씬 뛰어넘어 원자력 공급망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차세대 첨단 원자로 기술 개발까지 포괄하는 거대한 그림입니다. 즉, 단순히 원전을 짓는 것을 넘어 원자력 산업 전반을 업그레이드하려는 미국의 전략적 구상인 거죠. 더욱 흥미로운 점은 한국 정부도 이 마누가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미국과의 굵직한 관세 협상에서도 마누가 프로젝트 참여를 주요 협상 카드로 활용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이처럼 정부 차원에서의 전폭적인 지원 가능성이 우리 기술 주가를 더욱 뜨겁게 달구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누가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기대 효과들을 하나하나 짚어볼까요? 첫째, 단연 수주 잭팟입니다. 국내 유수의 기업들이 마누가 프로젝트에 성공적으로 참여하게 된다면 단순한 부품 공급을 넘어 안정적인 수주 물량을 확보하고 든든한 매출 파이프라인을 구축할 수 있어요. 둘째, 대한민국의 기술 자율성 확보입니다. 핵연료 재처리 및 우라늄 농축 분야에서 실질적인 진전이 이루어진다면 기술적인 독립을 이루고 고질적인 저장 문제 해결에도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눈부신 글로벌 원전 시장 경쟁력 강화입니다. 한국 원전 기업들이 미국의 거물 웨스팅하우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북미 유럽 시장에서 공동 수주를 따내고 핵심 기자재 납품 구조를 제도화한다면 세계 시장에서 위상을 떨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대한민국 원전 산업의 르네상스, 즉 성장입니다. 마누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면 국내 원전 산업은 향후 몇 년 동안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며 고수익을 창출하는 핵심 산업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최근 원전 테마가 다시 한번 주목받으면서 주가가 쑥쑥 아주 빠르게 올라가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체코 신규 원전 사업 수주라, 그리고 미국 원전 기업과의 알래스카 원전 설치 계약이라는 겹경사까지. 이재명 대통령도 직접 축하 메시지를 보낼 정도라니 이제 두 다리 쭉 펴고 푹 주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중요한 소식을 짚고 넘어갈게요. 바로 한국수력원자력이 파트너십을 맺은 미국의 에스엠알 개발사 오클로의 전력공급 사업 수주 소식도 빼놓을 수 없죠. 특히 오클로가 광활한 미국 알래스카 공군기지에 차세대 에스엠알을 공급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점. 이 사실이 바로 우리 기술에 엄청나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로 불리는 종목들이 새롭게 발굴되고 있어요. 그 말은 두산에너빌리티의 급등전 모습처럼 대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지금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로 불리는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지금 구독자 십이만 명 돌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채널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히든 종목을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쏠리고 있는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와 모두 관련이 있는 종목인데요. 아직 급등 시작 전이라 기관과 외국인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이렇게 박스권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가 나오면 나중에 올라갈 때 최소 열 배 이상 올라가게 되는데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랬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 이슈가 발생하고 바닥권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가 나오면서 주가는 무려 스물다섯 배 넘게 올라갔습니다. 지금 이 히든 종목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때와 똑같습니다. 재료도 확실하고 수급 아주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에 앞으로 나올 이슈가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매수를 해두신다면 정말 열 배 수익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히든 종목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간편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을 즉시 보내드릴 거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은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즉시 히든 종목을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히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면 늦지 않게 매수를 하셔서 나중에 대급등이 나올 때 저와 함께 열 배가 넘는 수익을 함께 얻으시면 됩니다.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릴 거니까 마음 편하게 들고 계시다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에 맞춰서 매도하시면 아주 큰 수익을 내실 겁니다. 더 늦으면 저점 매수 기회가 사라져버리니까 늦기 전에 얼른 히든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즘처럼 단타 매매하기 어려운 장에서 승률을 최고치로 높일 수 있는 이글의 검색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글의 검색기 수식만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 딱 넣어두면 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들이 발굴됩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 이렇게 검색기를 통해서 종목들이 나오게 되면 오른쪽에 기술적 지표란을 봤을 때 이렇게 스토캐스틱에서 매수 시그널이 발생합니다.
그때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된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신호가 발생하면 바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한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기술적 지표 중에 알에스아이에서 매도 신호가 발생합니다. 그때는 주가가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에서 매도 신호를 확인한 다음에 손쉽게 매도 주문을 넣게 되면 아주 간편하게 고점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십칠 년간의 매매 노하우로 만들어낸 이글 검색기의 승률은 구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렇게 승률이 높은 이글 검색기 수식을 구독자 십이만 명 돌파 기념으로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글 검색기만 갖고 있으면 그 어떠한 장에서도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글 검색기 수식을 받아서 매일매일 정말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전부 무료로 제가 지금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간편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검색기 종목이 필요한 분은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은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글 검색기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글티비에서 모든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오늘은 시장 규모 십조 원에 달하고 미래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꿀 에스엠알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해볼 건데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 눈여겨봐야 할 원전 유망주 베스트 파이브를 엄선하여 여러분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에너지 혁명의 최전선에서 활약할 주인공들을 지금 바로 만나러 출발해볼까요? 영예의 오 위는 바로 우진입니다. 이 회사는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계측기 제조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스마트 원전 관련 부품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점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앞으로의 눈부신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사 위를 차지한 기업은 디엘이엔씨입니다. 디엘이엔씨는 엑스에너지, 테레스트리얼 에너지와 굳건한 파트너십을 맺고 에스엠알 사업 확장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에스엠알 시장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로 이어서 삼 위는 원자력 발전소 종합설계 분야의 숨은 강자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은 에스엠알 기술 개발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특히 한국형 아이에스엠알 개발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에스엠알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이제 이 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이 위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한국형 아이에스엠알 개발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수주에도 적극적으로 발벗고 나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드디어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우리기술입니다.
우리 기술은 원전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계측 제어 시스템 국산화에 성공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 관련 기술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스엠알 시장에 투자할 때는 옥석을 가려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정부 정책 변화, 치열한 기술 경쟁, 안전성 및 경제성 문제, 방사성 폐기물 처리와 같은 환경 문제까지 따져봐야 합니다. 하지만 에스엠알은 분명 미래에너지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며 성장 잠재력 또한 무궁무진하죠. 에스엠알이 왜 이렇게 뜨거운 감자일까요? 간단히 설명하면 에스엠알은 기존의 거대하고 복잡한 원전과는 달리 작고 안전하며 경제적인 차세대 원자로를 의미합니다. 주요 부품을 공장에서 미리 제작한 다음 현장에서는 레고 블록처럼 조립만 하면 되기 때문에 건설 비용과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고 위험도 현저히 낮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처럼 막대한 전력을 소비하는 시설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최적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죠. 이천삼십 년에는 에스엠알 시장 규모가 무려 칠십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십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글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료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매일 실시간 이슈들도 전달을 해드리고 저평가 단기 매집주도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칠십이 퍼센트 수익은 이글 검색기 실시간 매수 신호 포착을 해서 얻어냈습니다. 카카오 칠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어떻게 챙길 수 있었냐면 사백팔십일 선 밑에서 검색기 매수 신호 포착을 했는데 이때가 거의 바닥권이었죠. 매수한 이후에 주가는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기술적 매도 지표를 통해 고점 매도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고 냉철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글 검색기가 이제는 꼭 필요한 매매 수단입니다. 그리고 무료 종목 추천뿐만이 아니라 매일 아침부터 실시간 이슈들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가장 먼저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간지 먼저 체크를 하고 이와 관련된 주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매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뉴스를 찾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뉴스와 관련된 주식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에 주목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선별하고 분류하는 작업을 제가 이글 텔레그램방에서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와 관련된 주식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렇게 정리만 하더라도 매일매일 단기 투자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간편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즉시 참여하실 수 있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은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글 무료 텔레그램 방에 즉시 참여 가능합니다. 모든 정보는 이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공개할 테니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이글티비에서 모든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요즘 가장 핫한 투자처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바로 원전 관련주입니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정책이 강화되면서 원자력 발전이 다시금 핵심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거든요. 지난 몇 년간 침체기였던 원전 산업이 이제는 다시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전문가들이 뽑은 원전 유망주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종목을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오 위 우리기술. 우리기술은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원자력 발전소의 두뇌와 신경망 역할을 하는 핵심 장비를 개발하고 공급하는 기업이죠. 최근 미래에너지 솔루션의 핵심인 에스엠알 관련 기술 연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기존 대형 원전뿐만 아니라 에스엠알 분야에서의 기술력 강화는 우리 기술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요인입니다. 국내 원자력 투자 심리 개선 기대감과 맞물려 앞으로의 성장 잠재력이 매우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사 위 우진입니다. 우진은 원전의 안전운전에 필수적인 핵심 계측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이에요. 원전이 안전하게 가동되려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데이터를 측정하고 분석하는 계측 시스템이 생명 아니겠어요? 우진의 기술력은 이 분야에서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국내 최초의 상업 원전인 고리 일 호기 해체 사업에 참여했던 경험도 있어서 앞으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 노후 원전 관리 및 해체 시장에서도 엄청난 기술력과 경쟁력을 보여줄 겁니다. 삼 위 한전기술, 한전산업. 이 두 종목은 함께 묶어서 설명하는 게 좋아요. 왜냐고요? 이들은 한국 전력산업의 핵심 축이자 원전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전기술은 원자력 발전소 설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원자력 발전소 설계에 참여했고 해외 원전 프로젝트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죠. 그야말로 원자력 기술의 두뇌 역할을 하는 기업입니다. 한편 한전산업은 원자력 발전소의 운전 및 정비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면서 발전소의 효율적인 운영과 안전을 책임지는 숙련된 인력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은 대한민국 원전산업의 든든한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으며 한수원의 해외 원전 시장 진출 노력과 팀코리아를 통한 시너지 효과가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이 위 현대건설. 현대건설은 국내외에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책임지고 있는 대형 건설사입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을 넘어 고도의 기술력과 경험이 요구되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 폴란드, 체코 등 한국형 원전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실제 수출 계약이 성사될 경우 현대건설의 수주 소식은 주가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겁니다. 일 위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 분야의 선두주자인 미국 뉴스케일 파워의 이대 주주입니다.
뉴스케일이 에스엠알 건설 계약을 따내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웃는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라는 거죠. 뉴스케일 파워의 대규모 에스엠알 수주 소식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에 직접적이고 강력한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 파운드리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이며 이는 곧 에스엠알 제작에 필요한 주요 부품과 설비를 공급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함과 동시에 에스엠알 시장 확대에 따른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기존 대형 원전에 비해 안전성, 경제성, 배치 유연성 면에서 훨씬 뛰어나 미래 원전 기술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급증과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원자력 에너지, 특히 에스엠알 기술에 대한 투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한미 원전 동맹은 우리 원전 기업들의 해외 진출에 날개를 달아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단타 매매하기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성공적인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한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적중률을 최고로 높일 수 있는 바로 그 주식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한 책을 오늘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약 이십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진 노하우들을 전부 다 녹여서 압축해 놓은 게 바로 이 주식 단타 매매 기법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통해서는 단타 매매에 대한 개념을 완벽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해 시장 동향과 그리고 최근의 거래량들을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그리고 요즘 차트 패턴의 트렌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담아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목 선정을 할 때 이슈 종목은 어떻게 발굴을 하는지, 그리고 재료가 만들어졌을 때 이게 얼마나 강한지 그거를 구분하는 방법도 제가 넣어놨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분석하고 종목을 선정할 때 적용을 하는지 그 방법까지 굉장히 간단하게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알지만 항상 간과하는 부분인 이 매매 원칙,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빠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많이 들어봤겠지만 이 손절과 익절 철저한 규칙을 통해서 우리가 지켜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식은 사실 심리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감정 컨트롤을 하기 위한 아주 쉬운 방법까지도 제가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리스크 관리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전 사례를 넣어뒀는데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좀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성공했다면 다시 또 성공을 하기 위해서 이 사례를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은 실패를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각인시켜야 될 내용들까지 전부 넣어뒀습니다.
요즘같이 단타 매매가 어려운 이런 장에서 모두 다 단타 매매에 성공하길 기원하면서 제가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주식 단타 매매 기법책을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보여드린 단타 매매 기법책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